나 주지도 마라, 나 주지도 마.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. 그 물이 촘촘맞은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 애초에 없었다. 애초에 없었다.
와, 눈빛!
아키야디여 차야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. 나 주지도 마라, 나 주지도 마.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
자, 이제 누를 시간이에요. 누를 시간이에요.
네, 이제 눌러야 돼요.
눌러, 눌러.
지금 눌러야 돼요. 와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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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아까보다 빨라요.
자, 스물, 스물셋. 너무 잘한다. 두 명.
아, 좋다. 가사가 너무 좋아. 맞죠? 가사가.
손가락들이 잘 안 눌러 지금. 아, 누구예요, 진짜?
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. 그 물이 촘촘맞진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은 애초에 없었다. 아키야디야 차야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. 나 주지도 마라, 나 주지도 마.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.
노래는 잘한다.
당신이 단전 넣은 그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